어떤 변화를 기대한다면 반드시 용기 있는 도전이 있어야 합니다. 가족 구원도 마찬가지고요. 어그러진 관계의 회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미래에 대한 어떤 무엇을 기대한다면 여러분, 승부수를 던질 수 있는 도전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때라는 확신이 생길 때 우리는 결코 망설여서는 안 됩니다. 승부수를 과감히 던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위험하지만 위대한 도전 앞에 용기 있게 결단하며 행동하는 자, 그런 자를 우리 하나님은 귀하게 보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런 자를 하나님께서는 어떤 모양을 통해서든 도와주십니다. 거친 파도가 무서워서 항구에 배를 마냥 묶어둔다면 그거는 더 이상 배가 아닙니다. 배는 녹이 슬고 배로서 기능을 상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풍랑을 만나 어려움을 겪는다 해도 과감히 망망대해로 나가야만이 배로서의 정체성을 갖는 것입니다. 그래야 더 넓은 세계를 만나게 되고 더 놀라운 역사를 써내려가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녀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풍랑이 무서워서 항구에 마냥 묶어두는 배처럼 자녀들을 그렇게 묶어두시면 안 됩니다. 품에만 안던 자녀, 유치원에 처음 보내는 날, 초등학교 처음 입학시킨 날, 부모 참 마음이 불안하지요. 자녀를 아낀다고 계속 품에만 넣을 수가 없는 것이죠. 때로는 마음에 두려움도 있고 염려도 있지만 그 아이를 과감하게 과감하게 풀어놓을 수 있을 때 그 아이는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것입니다. 어린 모세를 갈대 상자에 넣어서 나일강에 띄우며 하나님께 기도했던 엄마 요게벳처럼 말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를 지키는 분은 여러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자녀의 인생의 구주가 되시는 것이고 주인이 되시는 것입니다. 거기에 여러분들 과감히 풀어주셔야 됩니다. 코로나 사태 속에 우리는 새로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죠. 그래서 뉴 노멀이라는 말도 등장하지 않았습니까? 새로운 시대, 새로운 세상, 새로운 일상에 대한 새로운 도전을 우리가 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우리는 이 세상을 향한 새로운 도전이 필요합니다. 나오미와 같이 때와 시기를 정확히 분별하고 확신이 있을 때 과감한 승부수를 던지는 도전이 있어야 합니다. 룻과 같이 위험해 보여도 위대한 일에 기꺼이 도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보아스 같이 비록 당장의 손해를 볼지라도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기꺼이 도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성도 여러분, 인류는, 역사는, 성경은 도전하는 사람들에 의하여 쓰여졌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시대에 나오미요, 룻이요, 보아스가 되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의 기록들을, 기적들을 써내려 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